4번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을 평행이동하거나 대칭이동할 때 항상 변하지 않는 것을 모두 고르면 뭐가 변하지 않을까요? 이렇게 우리가 한번 이제 Y축을 하나 그려놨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원이 이렇게 있다고 하면 이 원이 예를 들면 복사를 해서 붙여넣기, 그래서 한번 뭐 이렇게 이동이 됐다고 가정합시다. 그러면 뭐가 달라지지 않았나요? 크기가 변하지 않죠. 크기에 관련된 여러 가지 요소들이 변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체크를 좀 해보면요. 크기에 관련된 요소들 체크해보면 중심은 위치가 바뀔 테니까 달라지고요. 반지름도 크기에 의해서 결정되니까 바뀌지 않을 것이고, 원의 둘레 길이, 크기가 바뀌지 않았으니까 둘레 길이도 바뀌지 않겠고요. 원의 넓이, 크기가 바뀌지 않았으니까 원 넓이도 바뀌지 않겠죠. 원 위에 있는 임의의 점들의 좌표, 좌표는 위치니까 바뀌었겠죠. 그래서 4번 문제의 정답은 2번, 3번, 4번이 되겠습니다.